뭐라고?
귀여워?
우리 외고에.
눈? 눈이 약간 갈색이지?
예, 예.
응. 그래서 손으로 집어가지고 가져가.
응?
장난감 집어가지고 주인 드려봐. 자, 가져가봐. 응. 이거 장난감 집어.
친구들.
딱 집어. 윤성아 집어. 자, 집어서 주인 선생님 갖다 드려봐. 주인 선생님 드려봐.
아빠야.
응.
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은 아 다른 개들에 비해서 좀 작다 하는데 안 키우시는 분들은 그 엘리베이터 이렇게 애기 키우시는 분들 중에서
선생님 드려봐.
고마워.
이렇게 제가 엘리베이터 타고 있으면 막 인상 엄청 쓰면서
어머?
애기한테.
그러게 알 텐데 진짜. 아니 보리만큼 순한 애가 어디 있다고.
아니 그냥 그냥 그래서 엄마와 부모가 애기를 그렇게 만드는 거야.
맞아요.
애기는 뭐 강아지 귀엽다 이러는데 안돼 안돼 막 이래. 그치? 어 떨어.
아유, 여보야 해가 뜨네.
연서 받아줘. 멍멍아 좋아해. 일 좋아해.
아이고.
안 주네.
너무.
아빠 있잖아.
안 보는 게라. 넌 제가 얘보다 성격 더 좋아.
우리 애기도
어, 연서 원래 대형견일수록 좀 순한 거야.
싫다는 표정을 그렇게 하는구나.
물 먹는다. 우와.
강아지가 막 짖었어. 그러면 얘가 어 무서워서 딱 안아주죠.
물 먹는 거 봐. 무서워?
아, 엄마 등 엄마 아, 그 빼고 있고.
<laughs>